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월요일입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네요. 봄비 지구는 굉장히 그 빗줄기가 굵어요. 막 장마비처럼 아까는 쏟아지긴 했는데요. 지금은 살짝 뒤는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요, 이 아이 자운공방을 해봤는데요. 뒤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조금 코사지 큰 분이고, 앞에 있는 아이들은 팬더, 푸바오 <laughs> 이 아이가 달려 붙어 있는 그 장화 신발이에요. 저 아이 이제 저번에 선주문 받은 거 빼놓고 또 두 세트 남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또 두루두루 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푸바오 달린 아이가 가격은 합니다. 달린 거 안 하고 안 달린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네요. 자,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죠. 자, 오늘도 요모조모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 이 아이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지금 푸바오 자운공방에서 나온 이거 신발 장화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laughs> 자기 고향으로 가는 푸바오가 있잖아요. 이 아이 달린 거와 안 달린 거하고는 가격이 10,000원 차이가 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예쁘고요. 화려합니다. 꽃이 이렇게 화려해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 이렇게 보시니까 10 나오죠. 외경은 10.5 나옵니다. 내경은 9.5가 나와요. 여기 내경은 8 나오고 높이는 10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가 양쪽에 하나씩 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푸바오 팬더죠. 네, 이 아이는 달린 거는 8만원, 안 달린 거는 7만원인데요. 네, 이렇게 세트 8만원 드릴 건데요. 그냥 이 아이 <laughs> 좀 그렇죠. 75,000원에 드릴게요. 네, 요거 안 달린 건 이따가 또 보여드릴 텐데 그 아이는 7만원입니다. 이 아이 8만원짜리 맞습니다. 네, 근데 5,000원 할인해 드릴게요. 해서 75,000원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 이렇게 그 푸바오가 없는 아이예요. 팬더 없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들은 7만원씩입니다. 저 인형이 하나 달리고 안 달리고 차이는 10,000원 차이가 납니다. 네, 사이즈 한번 보시면 네, 10.5 나와요. 근데 이 장화 사이즈는 똑같아요. 장화 사이즈는 똑같고 여기서 인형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인데요. 네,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바지 색깔 검정 색깔이에요. 네, 꽃은 이렇게 또 화려합니다. 네, 이 아이 이렇게 세트 7만원입니다. 네, 이번 아이도 예쁘죠? 꽃이 달라요. 꽃이 다르고 장화 색깔도 다릅니다. 네, 이 꽃은 뭘까요? 이렇게 씨방이 커다랗게 커다랗게 들어있는데요. 사이즈 같으니까 사이즈는 안 잴게요. 그래서 앞에 이 꽃 모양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꽃 모양만 보시면 되겠고요. 사이즈 같습니다. 해서 이 아이도 7만원입니다. 네, 장화 있는 거는 다 보여드릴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이 아이 칼라는 색상은 연한 보라 색깔입니다. 연한 보라 색깔이고요. 꽃송이는 이렇게 또 여기 몽오리까지 이렇게 하나가 더 달려 있는데요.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빈티지하죠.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네, 이 아이 세트 7만원입니다. 요번 아이는 이렇게 왔는데요. 요 바지 색깔은 연한 하늘 색깔인데요. 여기에 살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금이 갔대요. 선생님께서 금이 갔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떼웠어요. 떼워서 여기 밖에는 아무 이상 없죠. 흙 담으면은 표시도 안 나는 그런 아이예요. 네, 여기 아무 이상 없는데 안에가 이제 받아보시면 이렇게 금이 갔는데 이것도 떼웠기 때문에 식지 않는데 더 이상 뭐 갈라지도 않고 <laughs> 해가 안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를 제가 또 할인을 할 거예요. 원체 이 아이가 세트 7만원이었잖아요. 여기에 푸바오 달린 아이는 8만원, 이렇게 인형 안 달리는 7만원씩 드렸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아내가 금 같다는 이유로 여기 밖에는 아무것도 괜찮은데요. 해서 이 아이는 7만원인데 이 아이는 6만원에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 6만원 드려볼게요. 네, 요번 아이는 이제 커다란 큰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인데 와, 해바라기를 이렇게 커다랗게 또 붙여주셨네요. 이게 고양이까지 올라갔습니다. 옆에는 고양이 올라갔고 여기는 구절초꽃 까지 이렇게 올라간 그런 모양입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15 나옵니다. 15 여기 입구가 커요. 여기는 14 나오고 깊이감도 좋아요. 깊이감도 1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렇습니다. 바디는 빨간 색깔인데 화려하죠. 이렇게 화려합니다. 네, 이 아이는 85,000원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 85,000원에 드려봅니다. 네, 이번 아이는 요건데요. 요 바디 분홍 색깔에다가 꽃 색깔하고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조화가 아주 잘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16.5 나와요. 네, 여기는 13 이렇게 나옵니다. 요 인형, 요 꽃들이 달려있기 때문에 완전하게 동그랗게 안 나오고 살짝 여기가 이렇게 타원으로 되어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높이도 보시면 16 이렇게 나옵니다. 원래 요 선생님께서 이게 사이즈를 크게 만들어서 이거를 원래 가격은 10만원을 받아야 되신다고 하시는데 제가 <laughs> 안 된다 해서 85,000원까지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네, 이 아이 이렇게 해서 85,000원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아주 좋은 사이즈니까요. 받아보시면 사이즈 좋다는 거 아실 겁니다. 해서 그냥 85,000원에 가격 맞췄습니다. 네, 좋으신 분 주문 주십시오. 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네, 이 아이는 그 전체적인 이 아이가 3개가 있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4개인데 이 아이가 사이즈가 제일 작아 보여요. 노란 색깔이. 자, 지금 여기 올라와 있는 게 이렇게 개수죠. 10, 16 나옵니다. 여기는 13.5, 키가 조금 작죠. 1cm는 작네. 다른 아이들 16.5, 이 아이는 15.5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꽃이 이렇게 예뻐요. 요 바디가 노란 색깔에다가 빨간 꽃을 이렇게 빈티지하게 올려놨는데 아주 예쁘고요. 여기는 요 푸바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팬더까지 위에 올렸고요. 아주 예쁜 요런 아이, 이 아이도 85,000원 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보시면은 바디 하늘 색깔인데, 연한 하늘 색깔인데 굉장히 빈티지해요. 이렇게 빈티지한 아이인데 사이즈 좋습니다. 보실게요. 15.5 나오네요. 여기는요 14. 높이는 보실게요. 15.5. 높이는 똑같네요. 네, 높이는 똑같습니다. 가격은 한 개당 85,000원짜리죠. 85,000원, 85,000원 하면은 170,000원이에요. 170,000원 이렇게 세트 가시는 분께는 요 아이, 요거를 제가 한 짝을 깨먹었어요. 깨먹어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요 아이 그냥 하나 남은 아이를 여기다가 세트 가시는 분께 요 아이 한 짝을 넣어드려 볼까 합니다. 요거까지 하면은 요 아이는 한 짝에 <laughs> 가격 좀 합니다. 전체적으로 하면은 금액 나오죠. 20만원 넘게 나온 아이인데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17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캔디분입니다. 캔디분. 자, 사각분이죠. 9 나옵니다. 9. 위에는 정사각이에요. 그리고 높이는 12가 나오네요. 네, 요런 아이인데요. 요 아이 가격은 한 개당 26,000원짜리입니다. 26,000원짜리인데요. 제가 스티커 번호를 다 붙여놨습니다. 112, 113, 114 이렇게 쭉 올라가 119번까지 둘, 넷, 여섯, 8개가 있습니다. 가격은 한 개당 26,000원짜리죠. 3개를 하시면 78,000원이에요. 3개를 하시면 78,000원인데 할인해서 70,000원에 드릴 것이고, 2개를 하시면 52,000원이죠. 근데 2,000원 떼어내고 50,000원에 드릴 겁니다. 근데 요거는 묶는 거는 제가 안 묶고 알아서 가져가시라고 스티커 번호 붙여놨거든요. 네, 그렇게 3개를 하시던 2개를 하시던 할인은 다 적용이 되니까 좋으신 걸로 <laughs> 좋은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달팽이분입니다. 이 아이는 35,000원짜리예요. 자, 두 개씩 한번 묶어서 가볼게요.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경 재어드립니다. 10.2 나오네요. 높이는 11.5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이 아이는 분홍 장미죠. 이 아이는 빨간 장미에 이렇게 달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그러면서 별 하나가 뚝 떨어지고 여기도 별 떨어지면서 고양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상당히 예쁜 아이고요. 35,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도 35,000원짜리 이렇게 보실게요.
상당히 예쁘네요. 여기는 꽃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양쪽으로 꽃이 이렇게 화려하게 뻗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7만원. 이 아이가 좌측이고요. 자, 우측 한번 보실게요. 우측은요, 이렇습니다. 빨간 장미길이 있습니다. 빨간 장미길이 있는데요. 오른쪽에 키가 살짝 작아요. 키가 살짝 작으면서 여기도 고양이가 있죠. 다리 있고 이렇게 그 별이 하나씩 뚝 떨어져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고양이 발자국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사이즈는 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키가 이 아이는 10.5가 나오고 이 아이는 11.5, 1cm가 키가 이 아이가 커요. 그거는 뭐 수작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키 차이는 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네요. 두 개씩 묶어서 7만원입니다. 네, 요번 아이는 이제 높은 분이죠. 네, 높은 분입니다. 위에를 이렇게 분홍 색깔로다가 이렇게 색 칠해 놓은 요런 아이인데요. 네, 요렇습니다. 요거는 <laughs> 멍멍이 같아요. 42,000원짜리입니다. 예쁘죠? 상당히 예쁘거든요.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12 나옵니다. 높이 15 나와요. 요 아이가 살짝 더 작아 보이는데 11 나옵니다. 높이 13.5 이렇게 나옵니다. 네, 42,000원, 42,000원 똑같습니다. 그런데 84,000원이잖아요. 네, 4,000원 떼어냅니다. 해서 두 개에 80,000원 드립니다. 달팽이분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앞에서는 여기가 컬러가 분홍 색깔이었다면 요번에는 연한 하늘 색깔로 그라데이션 해놓은 건데요. 깔끔합니다. 네, 꽃은 살짝 분홍 색깔이죠. 여기는 빨간 색깔이고 이렇게 또 디테일하게 아직 강아지가 이렇게 붙어있는 아이인데요. 사이즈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안 재고요. 42,000원, 42,000원, 84,000원인데요. 네, 여기도 꼬리 잘라냈습니다. 해서 두 개 세트에 80,000원 드립니다. 네, 이번 아이는 요겁니다. 꽃단분인데요. 예쁩니다. 요 아이는 군생 식재 넣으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18, 18cm 나오고 여기는 17cm 나옵니다. 높이 17 이렇게 나와요. 네, 가격은 75,000원입니다. 이 아이 한 개를 가져가시면 75,000원, 세트 가져가시면은 2, 7, 14, 15만원이네요. 만약에 세트 가져가신 분께는 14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서는 어두운 밤 색깔이었다면 요번에 지금 환한 색깔로 이렇게 왔는데요. 뭐 사이즈는 똑같아요. 가격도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네. 아까 그쵸, 18cm 나왔죠. 여긴 17 나왔습니다. 똑같아요. 높이도 똑같습니다. 네, 여기는 바디 색깔이 이제 밝은 색깔이 이렇게 왔는데 꽃이 똑같습니다. 여기는 꽃이 빨간 색깔, 여기는 분홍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네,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그냥 한 개 가져가시면 75,000원, 두 개 가져가시면 15만원인데 두 개에 14만원에 드려볼게요.
네, 꽃단분입니다. 꽃단분인데요. 이 아이는 직사각이에요. 요런 아이 직사각입니다. 24,000원짜리. 사이즈 보시면 11 나옵니다. 여기는 7.9, 높이는 11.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직사각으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네, 이렇게 가볼게요. 이 아이는 분홍과 보라 색깔 묶었습니다. 노랑과 빨강 묶었어요. 가격은 한 개당 24,000원, 두 개씩 가시면 48,000원이잖아요. 이렇게 가면서 48,000원, 이렇게 가면서 48,000원 갈 건데요. 자, 택배비 없이 그냥 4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네, 꽃단분 30,000원짜리입니다. 꽃단분 30,000원짜리인데요. 네, 복주머니죠. 이 아이 복주머니가 9,000원짜리, 12,000원짜리 이렇게 있잖아요. 이 아이는 30,000원짜리 큰 사이즈죠. 네, 사이즈 보실게요. 12 나옵니다. 여기는 10 나오고요. 높이는 11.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요거는 뭐 칼라 선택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한 개당 30,000원, 다섯 개 하시면 150,000원입니다. 150,000원인데 이 아이가 또 할인이 안 되잖아요. <laughs> 앞에서는 할인 10,000원 해드렸나? 네, 그렇게 되네요. 네, 이렇습니다. 이 아이가 그냥 낮게 판매 가능하니까 좋으신 칼라로 선택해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는요, 도엔도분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는 도엔도인데요. 이 아이가 그 창이나 국민이 아니면은 그런 군생 식재에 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사이즈가 좋아서, 그리고 높이감 깊이감 적당해서 아주 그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13.9 나오네요. 높이는 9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좋습니다. 가볍고요. 베란다에서나 어디서나 아주 그냥 호두루마뚜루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 화분이에요. 그래서 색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개당 15,000원짜리입니다. 15,000원짜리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좋으신 만큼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 뭐 하나도 두 개도 좋습니다. 물론 하나 가면 택배비는 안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369, 369, <laughs> 요 아이가 6개 가면 90,000원입니다. 90,000원 세트 가져가시는 분께는 요 아이를 넣어드릴 거예요. 요거 굉장히 좋거든요. 식재해 놓으면 해보시면 아주 그만 나는 거 아마 아실 겁니다. 아주 사이즈 좋고 식재해 놓으면 예쁘고 그리고 그냥 뭐 걸림이 없습니다. 이 아이가 10,000원짜리거든요. 가성비 정말 좋거든요. 요거 필요하시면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 네, 12 나옵니다. 높이 16 나오는 아이인데요. 90,000원에 여기다 이 아이 20,000원짜리 두 개를 넣습니다. 와, 정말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합의 몇 개를 드립니까? 둘, 넷, 여섯, 8개 드리면서 90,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필화분입니다. <laughs> 네, 이거는 제가 이제 실컷 봤습니다. 여기다 놓고 실컷 봤는데요. 77,000원짜리예요. 필화분인데 이렇게 예쁩니다. 네, 이 칼라도 굉장히 고급진 칼라고요. 여기 이렇게 진한 뭐 그냥 날아가는 노란 색깔이 아니고 살짝 뭐 겨자 색깔이라도 할 정도로다가 그렇게 칼라감이 깊은 노란 색깔인데요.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니까 9 나와요. 내경 6.5 나옵니다. 높이는 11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이렇게 세트예요. 네, 이렇게 세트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77,000원 두 개를 하시면요, 154,000원이에요. 154,000원 요대로 할인 없이 그대로 가면은 요 아이가 그거죠. 외인 건데요. <laughs> 제가 이 아이를 너무 예뻐서 물건하러 가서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30,000원짜리예요. 네, 30,000원짜리입니다. 30,000원짜리를 154,000원 이 아이를 넣어드릴 거예요. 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10.5 나오죠. 여기는 5.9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는요 5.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외에는 받침대가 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꽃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받침대를 해놓은 건데요. 이 아이도 30,000원짜리입니다. 154,000원에 여기 30,000원짜리 이렇게 넣어드리려고 하는데 어떠실랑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주 thank you입니다. <laughs> 이 아이 하나만 그냥 할까 하다가 짝도 안 맞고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개를 다 하시면 184,000원이에요. 근데 30,000원 빼면 154,000원에 이렇게 세 개 드려봅니다. 네, 이번 아이도 필화분입니다. 이 아이도 필화분인데요. 요 아이는 웨딩드레스죠. 네, 이 아이는 웨딩드레스인데요. 요렇게 예쁩니다. 이 아이가 큰 사이즈 있고 중간 사이즈 있는데 그런 거는 가격이 또 어마무시하죠. 근데 이 아이는 가장 요 라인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 네, 가장 작은 사이즈라서 그냥 뭐 누구나 손쉽게 식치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디자인이고요. 디자인 굉장히 예뻐요. 네, 요런 아이입니다. 제가 이 아이를 영상에 안 올리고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지고 있었던 요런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도 가격은 77,000원짜리예요. 가격비가 다 떨어지네. <laughs> 네, 77,000원짜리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외경을 재시면 7.5, 여기 내경은요 6.5예요. 높이는 10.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여기는 화이트하고 블랙이죠. 네, 요렇습니다. 칼라가 아주 예쁩니다. 요 아이 두 개 칼라는, 요 두 개 이렇게 세트 칼라는 누가 뭐라 해도 딱 찰떡입니다. 이렇게 예쁜 그 세트고요. 여기에 두 개를 하시면 154,000원이잖아요. 요 아이는 그거죠. 네, 요겁니다. 요게 <laughs> 이름이 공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이렇습니다. 네, 요거는 인형이 여기에 그냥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 립토스 하나 심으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고요. 네, 사이즈 보시면은 6.5 나오고 높이 6.5 나오는 요런 아이입니다. 네, 요렇게 예쁜 아이죠. 네, 이렇습니다. 요 흙은 굉장히 비싼 흙이라 하세요. 네, 요 아이를 하나 이렇게 넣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다 넣으면 전체적 금액은 얼마냐? 18만 9천 원이에요. 근데 15만 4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 하나 얻어 가십시오. 아주 그냥 <laughs> 포인트가 되실 겁니다. 15만 4천 원에 드려요. 네, 길공방입니다. 길공방하고 요 아이는 마리 거죠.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사이즈만 보도록 할게요. 네, 사이즈 9 나옵니다. 높이는요 11 이렇게 나와요. 네, 요런 아이죠. 네, 45,000원짜리인데요. 이렇게 예쁩니다. 네, 이렇게 예쁜 아이 빨강 하나 파랑 하나 있습니다. 두 개 하시면 90,000원이에요. 90,000원 가면서 요 아이 14,000원짜리 마리분 하나 넣어 드릴 겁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요 아이도 9예요. 내경은 7.9, 높이는 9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세 개, 그러니까 14,000원 할인을 해 드리는 거죠. 90,000원에 14,000원짜리 하나 넣어 드리면서 이렇게 세 개에 90,000원 드려봅니다. 플로방스입니다. 이 아이는 플로방스인데요. 네, 이 아이 플로방스는 26,000원짜리, 이 아이는 24,000원짜리 이렇습니다. 근데 저는 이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린 색깔에 여기 노랑에 그린, 노랑에 그린, 어떻게 세트가 이렇게 될지 정말 예쁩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8 나옵니다. 높이 12 나온 아이인데요. 아주 견고합니다. 아주 잘 만들으셨어요. 네, 다리 이렇게 3개 딱 붙어 있고요. 이런 아이예요. 그리고 꽃은 여기는 파란 색깔, 여기는 빨간 색깔, 이렇게 딱 누가 봐도 정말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두 개 하시면 52,000원이에요. 네, 이 아이도 플로방스죠. 네, 플로방스인데요. 두 개 하시면 48,000원. 네, 사이즈 보시면 9 나오죠. 높이 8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4개를 하시면 딱 10만원이에요. 10만원인데 여기다 하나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 네, 이렇게 5개를 하시면 얼마냐? 12만 4천원입니다. 근데 요거를 하나 값은 받지 않습니다. 해서 요 아이를 5개에 10만원에 5개 드려볼게요. 다미분입니다. 다미분 몇 점 보여드릴게요. 남아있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요 99,000원짜리입니다. 요런 아이예요. 네, 요런 아이도 목대 있나 식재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예쁩니다. 네, 8.9 나오고요. 높이는요 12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렇습니다. 파란 꽃인데 아주 예쁘고요. 네, 분청이죠. 요런 아이 밑에는 이렇습니다. 물 빠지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아이 99,000원입니다. 90,000원에 가면서 요 아이 미스코 하나 드릴 겁니다. 요 아이도 몇만 원 합니다. 이 아이가 딱 하나밖에 없는데 어서 낄 데가 없어서 그냥 여기다가 이 아이가 가격 좀 하니까 이 아이 이렇게 드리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해서 이 아이 사이즈를 보시면 7.5가 나와요. 그리고 높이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9만원에 가면서 이 아이 몇만원짜리 가격표가 또 떨어져 나갔어. 적어도 3만원 합니다. 적어도 3만원 하는데요. 3만원 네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9만원에 9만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왔는데요. 이 아이 두 개는 완전 세트 같은 느낌입니다. 네, 이 아이가 굉장히 예쁜데 시집을 못 가고 있어요. 네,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안에 보시면 살짝 갈라짐 현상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구울 때 터진 거라서 더 이상 터지지 않는다는 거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6만원짜리고요. 자, 7 나옵니다. 높이는요 9.5 이렇게 나오고 이 아이는 모양새가 조금 살짝 달라요. 그쵸? 여기는 쏙 들어가서 목이 살짝 길고 이 아이는 목이 짧아요. 근데 모양새는 어느 거든 다 예쁩니다. 이런 아이 분청이고요. 네, 7 나옵니다. 높이 9.5 나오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6만원입니다. 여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네, 이 아이는 언제 까진 건지 저도 몰라요. 이렇게 온 건지 아니면 여기서 떨어져 나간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 소개할 때마다 몇 번 그건 말씀드렸습니다. 네, 6만원, 6만원, 12만원이에요. 12만원인데 10만원에 가면서 이 아이 3만 5천원짜리 하나 넣어 드릴 겁니다. 11만원에 가면서 35,000원짜리 하나 넣어서 분청 이렇게 3개 <laughs> 분청분 3개 11만원에 드립니다. 흙사랑 선영분입니다. 이 아이는 흙사랑 선영분인데요. 25,000원짜리예요. 네, 25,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가 더 작은 거 있습니다. 사이즈가 더 작은 건 더 가격이 조금 더 낮아요. 이 아이는 25,000원짜리 확실하게 맞습니다. 네, 사이즈 갖고 살짝 그런 게 조금 없잖아 있는데요. 이 아이 8 나옵니다. 높이는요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요거는 25,000원짜리 두 개 이렇게 하시면 5만원이에요. 이렇게 세트 5만원 가고 이렇게 세트 5만원 가는데요. 여기는 전체적인 칼라는 뒤에는 다 하얀 색깔인데 여기서 앞에서 살짝씩 이렇게 노란 색깔 그라데이션 되어 있죠. 여기는 이렇게 보라 색깔로 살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네, 여기는 또 파란 꽃으로 이렇게 파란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 그냥 두 개에 5만원씩 드려볼 테니까요. 칼라는 이렇게 지정하셔도 되지만 지정을 안 하시면 제가 알아서 색깔 섞어서 보내드릴게요. 두 개에 5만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 흙사랑 선영분으로 할 건데요. 네, 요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다 석화기분이고요. 사이즈 보시니까 7.5, 내경은요 5.5 나오고 여기는 4.5 이렇게 나와요. 네, 높이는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어느 화분이든지 간에 석화기분은 다 가격 좀 하죠. 네, 요런 아이입니다. 상당히 예쁘고요. 네, 틈실합니다. 아주 예뻐요. 네, 흙사랑 선영분은 꽃이 요 목단꽃으로 딱 거의 뭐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습니다. 아주 예쁘죠? 47,000원짜리예요. 네, 이 아이는 47,000원짜리 하나 가도 되고 두 개 가도 되는데요. 하나 가면 사실 이렇게 떨렁 놓으면 재미는 없거든요. 두 개 세트로 놓으시면 94,000원이에요. 94,000원인데 이 아이 그냥 오늘 첫 그거잖아요. 그래서 4,000원 떼어내고 두 개 세트에 90,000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또 실방하는 날이네요. 내일 실방 글쎄 뭐를 준비할까 아주 고민 고민 중입니다. 맨날 실방할 때마다 뭐를 해드려야 되나 아주 고민스러운데요. 내일은 또 어떤 걸 올리든 간에 열심히 한번 준비해서 내일 실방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